다음 내용은 자료구조와 재귀입니다. 우선 재귀, recursion이란 내 안에 다른 나를 찾는 것입니다. 성격은 같고 크기만 작은 나를 찾아 큰 나와 작은 나가 서로 연결된 관계를 드러내는 이러한 것을 재귀, recursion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Java에서 method가 있고요. 다른 언어에서는 함수라고 불리우는 것이 있죠. 이 method나 함수에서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하는 것을 재귀라고 합니다. 반복해서 호출을 하게 됩니다. 무한히 호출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이 되면은 그 호출을 멈추게 되는데, 이렇게 자기 자신의 method나 자기 자신의 함수를 반복해서 호출하는 것을 재귀, recursion이라고 합니다. 재귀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것은요, 다른 말로 자기 호출 알고리즘이라는 뜻이에요. 자신과 성격은 똑같지만 크기만 작은 알고리즘들을 호출하는 알고리즘인데요. 크기만 작은 이 뜻은 자기 자신을 호출을 하면서 매개 변수값 혹은 인수값을 작게, 크기가 작게 작은 값을 넘겨줌으로써 자기 자신을 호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 자기 호출 알고리즘을 통해서 복잡한 문제도 네, 간단하게 네, 볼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탐색이라든가 정렬 알고리즘이라든가 뭐 수열을 구현을 한다고 했을 때 네, 이런 재귀 알고리즘을 이용하면 코드 자체가 간단해집니다. 그리고 네, 명확하게 해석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재귀 알고리즘 예를 보겠습니다. 우선 수열이에요. 이 수열도 그 recursion을 통해서 구현이 가능한데요. 초항이 일이고 그러면 에이원이 일이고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입니다. 초항이 일이니까 일, 사, 칠, 십, 십삼 이렇게요. 이러한 공차 혹은 등차라고 하죠. 등차가 삼인 이러한 수열, 등차 수열이라고 하는데, n번째 원소는 자신과 성격이 똑같지만 순서가 하나 작은 엔 마이너스 일 번째 원소에 등차 삼을 더한 네, 그런 수가 나오겠죠. 예를 들어서 네, 여기가 n번째 숫자라고 했을 때 n번째 숫자부 숫자는 엔 마이너스 일 번째 숫자에다가 삼을 더하게 되면 십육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등차 수열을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은요, 에이엔은 에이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 되겠죠. 여기에 초항이 일이니까 에이원은 일입니다. 자, 이렇게 수열을, 등차 수열을 나타내는 것을 네, recursion, 재귀호출을 통해서 구현이 가능한데요. 네, 그 예를 들어서 알고리즘 이름이 에스이큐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n이다 라고 하면은 n개의 등차 수열을 만들어내는 알고리즘입니다. n개의. 예를 들어서 n이 일이다. 한 개의 등차 수열은 첫 번째 항만 리턴이 되겠죠. 따라서 리턴 일이라는 이러한 수를 리턴을 하겠고요. 그렇지 않다면 else n이 일, 이, 일보다 크다면 네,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호출을 하고 그 결과에다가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호출을 하고 대신에 엔 마이너스 일 앞에서 순서가 하나 작은 이라고 했었죠. 앞에 예제에서는 크기가 하나 작은, 크기만 작은, 그러니까 원래 수보다 작은 값을 인수로 넘겨주게 되는 것입니다. 엔 마이너스 일을요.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하되 엔 마이너스 일을 넘겨줍니다. 그 결과값이 리턴되는 값이 여기에 오게 되겠죠. 이 값과 플러스 삼을 해서 이 전체 값을 리턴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n이 오일, 오인 경우에요. n이 오입니다. 그러면 자, 시퀀스 오라는 함수를 호출을 하겠죠. 그럼 오가 현재 n이 오입니다. 자, n이 여기서 오예요. 그럼 이 부분에서 n이 오가 아니기 때문에 else 문장이 수행이 됩니다. 여기서 seq 엔 마이너스 일이 호출이 됩니다. 그러면 seq 사가 되는 거죠. 네, 사 플러스 삼이 리턴이 되는데 그러면 사가 또다시 n이 사가 넘겨집니다. 그럼 n은 사가 돼요.
그럼 n이 사일 때는요. n이 사일 때는 이게 n이 사일 때죠. 앞이 n이 오일 때고 n이 사일 때는 네, sequence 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seq 삼을 호출하고 플러스 삼이 되어서 return이 되는 거죠. 그럼 또다시 n이 삼이 네, 매개 변수에 들어갑니다. 역시 n은 일보다 크기 때문에 return seq 엔 마이너스 일을 또 호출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seq 이가 네, 인수로 넘겨주게 됩니다. 플러스 삼이 되고요. 그럼 이가 매개 변수로 들어가죠. n이 이입니다. 그러면 seq 일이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n이 일로 넘겨집니다. 그러면 n은 일이니까 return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return 일, 이게 return 값이죠. 그럼 여기서 return이 된 게 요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 들어가서 플러스 삼이 되니까 사가 되는 거고요. 이 사가 seq 이에 들어가서 플러스 삼이 되니까 칠. 마찬가지로 seq 삼은 칠이 되니까 플러스 삼, 십, 십삼. 이 십삼이 seq 오에 들어가는 겁니다. 처음에 n이 오일 때 오를 인수로 넘겨줬잖아요. 그러면 수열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처음에 일이 출력이 될 것이고 이 코드상에서 출력을 한다면 일, 그 다음에 사, 칠, 십, 십삼 이렇게 다섯 개의 항이 있는 등차 수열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네, 등차, 등차 수열을요, recursion, 재귀호출을 이용을 해서 네, 구현을 해봤습니다. 재귀가 치명적인 이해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recursion, 재귀호출이 반드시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에프엔은 에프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프엔 마이너스 이. 네, 앞에 두 개의 항은 일이고요. 네, 두 개의 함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예제인데요. 이것을 재귀 버전으로 구현을 했을 때는 자기 자신을 두 번 연속해서 동시에 호출을 해야 됩니다.
반면에 비재귀 버전으로 반복 루프, for loop를 이용해서 구현을 할 때는요. 네, 수행 시간이 big 오메가 n이 되는데 반해서 피보나치 수열의 그 재귀 버전으로 구현을 했을 때는 네, 그 수행 시간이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동시에 두 번 연속 두 번 동시에 호출을 하기 때문에요. 네, 보기에는 간단하게 보이지만 네, 수행, 수행 시간도 네, 커질 뿐더러 훨씬 더 복잡하게 구현이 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네, 재귀 recursion으로 구현하는 것보다 차라리 반복 루프를 통해서 구현하는 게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네, 재귀적으로 앞에 그 피보나치 수열을 재귀적으로 구현을 했을 때 n이 백인 경우에는 네, 얼마나 걸리는지 계산이 되고 있는데요. 네, n이 백인 경우에는 네, 피씨 버전, 어, 사양이 뭐 펜티엄 삼 기가헤르츠일 경우 네, 삼만 오천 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백인 경우에. 오십인 경우에는요, 네, 삼십육 초가 걸리는데 반해서 네, 육십육 같은 경우에는 하루 정도, 백 같은 경우에는 네, 수행 시간이 훨씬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갑자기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백삼십육인 경우에는 일조 년이 초과가 되는 거예요. 일조 년 넘게 걸린다는 뜻입니다. 지수함수적 중복 호출로 인해서 앞에서 자기 자신을 중복해서 연이어서 호출을 한다고 했잖아요. 이러한 지수함수적 중복 호출로 인해서 치명적인 비효율적 수행시간이 발생이 됩니다. 따라서 피보나치 수열 같은 경우에는요, 재귀보다는 비재귀 버전으로 구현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네, 비재귀적으로 그 n이 백일 때 구현하게 되면은 그 수행 시간이 네, 천만 분의 일 초도 안 걸리게 됩니다. 그 다음 얘는 factorial도 factorial 네, recursion을 이용해서 구현이 가능한데요. n factorial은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n.
n부터 시작해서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어디까지? 일까지 곱해지는 이러한 것을 n factorial이라고 합니다. n이 영이라면, 즉 영 factorial은 일이 돼요. n이 영보다 크다면 우선은 n에다가 n보다 하나 작은 엔 마이너스 이를 자기 자신을 호출하면서 넘겨주고 그 결과값을 곱하게 되는 거죠. 네, 이러한 함수를 factorial이라고 했을 때 네, 재귀적으로 효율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 자신의 재귀 호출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 작게 인수로 넘겨주면서 네, 처음에 n에다가 반복해서 곱하게 되는 겁니다. 언제까지? n이 영이 될 때까지. 네, factorial의 비재귀 버전과 재귀 버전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 비재귀 버전 알고리즘을 먼저 보면은 네, temp 변수를 하나 만들고 값 일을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for loop를 i는 이부터 n까지 돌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i는 이, 삼, 사, n까지 돌리게 됩니다. 여기서 n은 factorial 알고리즘으로 넘겨받은 그 매개 변수 값이 되겠죠. 처음에 temp에는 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일부터 곱해지는 것과 같은 거죠. temp는 i 곱하기 temp. 우선 먼저 있던 temp에다가 i를 곱해서 그 결과를 새로운 temp 값으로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for loop를 다 돌렸을 때는요. 일부터 n까지의 값이 다 곱해진 값이 이 temp라는 변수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나중에는 이 temp 값을 리턴을 해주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그럼 재귀적으로 표현을 해보면은 네, if n이 영일 때 return 일을 합니다. 앞에 알고리즘과 같이 n이 영일 때 return 일을 하고요. n이 영보다 크게 되면은 네, n에다가 하나 작게 인수로 넘겨주면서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else 문장이죠. return을 해주되 n 곱하기 네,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을 합니다. 엔 마이너스 일을 넘겨주면서 결국에는 연속해서 자기 자신을 호출하게 되는데요. 언제까지 호출하게 되냐면 n이 영일 때까지. 여기서 n이 영이 되면은 return 일을 하고 여기서 재귀가 멈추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일을 전달해주고 또다시 return, return, return 반복해서 return이 되고 나면은요. 그 결과는 네, n factorial 값이 나오게 됩니다. 네, 비재귀 방법이나 재귀 방법 둘 다 수행 시간은 big 오메가 n이 되겠습니다. 네, factorial 계산 그 Java 프로그램입니다. 네, 여기서 factorial이라고 하는 음, 클래스로 구현이 되어 있잖아요. 클래스. 여기 main method가 있습니다. Java 프로그램의 시작은 main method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factorial을 호출을 하되 네, 사를 넘겨줍니다. 그러면 여기 factorial method가 호출이 되었잖아요. 여기에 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n은 사가 됩니다. 사가 if문 n이 일 이하이면 일이고 그렇지 않으면 여기 n에다가는 사가 들어가고요. 네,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하는 거죠. 엔 마이너스 일 어떻게 됩니까? 사 빼기 일이니까 삼을 넘겨주면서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사에다가 이건 사실 사 곱하기 네, factorial 삼이 되는 거죠. 그럼 삼이 또 이 n으로 n 안에 들어갑니다. 그럼 또다시 삼 곱하기 factorial 하나 작게 넘겨주니까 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다시 factorial이 호출이 돼서 이제 n이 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이 곱하기 네, 하나 작게 에프 일이 되는 거죠. 여기서 f는 factorial을 네, 간단히 쓴, 것, 쓴 것입니다.
자, 이제 n, n이 일이 되었습니다. n이 일이 되었는데 n은 일과 같기 때문에 return 일이 됩니다. return 일이 일이라는 숫자가 어디에 넘겨지냐면요, 요 자리에 넘겨지는 거죠. 여기가 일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곱하기 일은 이가 되죠. 이 결과 이가 에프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 삼이 있었으니까 삼 곱하기 이, 육이 되죠. 이 육이 이 에프쓰리에 들어가는 겁니다. 리턴된 값이 에프쓰리에 들어가는 거죠. 그럼 사 곱하기 이 결과가 육이니까 사, 육에 이십사, 이십사가 요 factorial 사에 리턴된 값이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여기서 result를 출력을 해보면 이십사가 출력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하노이탑 문제인데요. 이 하노이탑 문제도 재귀호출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원반 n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둥이 세 개가 있어요. A, B, C. 목표는 이 n개의 원반을 기둥 A로부터 네, 기둥 B로 옮겨놓는 것입니다. 단 여기서 규칙이 있습니다. 원반은 한 번에 하나씩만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큰 원반이 반드시 작은 원반 아래에 놓여 있어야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A에 있는 n개의 원반을 B 기둥으로 옮겨놓는 문제가 바로 하노이탑 문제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세 번째 기둥 C는 네, 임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둥입니다. 네, 우리가 함수를 move라고 정의할 수가 있고요. n은 n개의 기둥을 말하고 네, 아까 A가 A 기둥이 소스가 되겠고요. B 기둥이 destination이 되겠고 아까 C 기둥이 spare가 되겠습니다. n개의 원반을 소스 기둥으로부터 destination 기둥으로 옮기게 되는데 여기서 spare라는 C라는 기둥을 네, 보조 기둥으로 spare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알고리즘을 보면은 우선 n이 사니까 네 개의 원반이 있다는 뜻이죠. 초기에 A에 네 개의 원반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순서가 A, B, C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소스가 A, 즉 기둥이 현재 A에 있는 것이고요.
destination이 B가 되겠고 이 C를 스페어로 이용 가능합니다. 그럼 알고리즘 내부를 보면은 자, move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하고 있는 거죠. 재귀 호출입니다. 그런데 인수로 넘겨주는 게 순서가 약간 바뀌었습니다. 기둥 세, 아, 원반 세 개, 그리고 소스는 같은데 C가 destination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있던 앞에 요 세 개의 원반을 네, C로 옮기되 B를 스페어로 이용을 하겠다라는 거죠. 자, 일단 옮깁니다. 그리고 나서 또다시 자기 자신을 재귀 호출하고 있는데 역시 기둥 세 개를, 원반 세 개를 이제는 C가, C가 소스입니다. 그리고 B가 destination이 되는 거죠. 앞에서 C에 옮겨 놓은 그 원반 세 개를요, 네, B에다가 옮겨 놓는 겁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을 통해서 네, 목표로 삼았던 N개의 원반을 A 기둥으로부터 B 기둥으로 네, 옮겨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C 기둥은 보조 기둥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앞에서처럼 이런 하노이타 문제도요, 자기 자신을 다시 호출, 즉 재귀 호출을 이용을 해서 네, 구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 정렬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 재귀 호출, recursion을 이용해서 구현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 알고리즘은 이렇습니다. 최대 원소를 찾아요. 이 최대 원소와 맨 오른쪽 원소를 서로 자리 바꿈을 합니다. 맨 오른쪽 자리를 관심 대상에서 제외를 시키고요. 원소가 한 개 남을 때까지 위 일 번에서부터 삼 번 이 과정을 반복을 하는 것이에요. 이 과정을 한번 끝내면 자신과 동일하지만 크기가 하나 작은 문제를 다시 만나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자기 자신을 다시 연속해서 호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네, 원소가 하나 남을 때까지. 이러한 정렬 알고리즘을 선택 정렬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한, 네, 한 구 일차 수업에서요, 여러 가지 정렬 알고리즘을 다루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선택 정렬입니다.
네, 선택 정렬은요. 우선 이러한 원소에서 최대값을 찾습니다. 최대 원소값을 찾아서 여기서는 삼십칠이잖아요. 삼십칠을 맨 오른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앞에서 네, 최대 원소와 맨 오른쪽 원소를 서로 자리바꿈 한다고 했잖아요. 네, 자리를 이렇게 바-, 교환을 하는 거예요. 삼십칠과 십삼. 그러면 삼십칠이 여기 오게 되고, 그럼 이 삼십칠은 관심 대상에서 제외를 시킵니다. 그럼 나머지 이 네 개의 원소를 가지고 앞에 있는 과정을 반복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또 최대값을 찾아서, 아니 여기서 이십구가 최대값이잖아요. 요 네 개 중에 이 이십구와 십삼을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이 값을 서로 교환을 합니다. 그리고 그럼 여기가 이십구가 들어가겠죠? 여기는 십삼이 되겠고, 그러면 이십구를 포함해서 또 네, 관심 대상에서 제외를 시키고 나머지 세 개를 가지고 최대값 찾고 맨 오른쪽 것과 서로 네, 교환을 하고, 네, 이런 과정을 원소가 하나 남을 때까지 반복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과 동일하지만 크기가 하나 작은 정렬 문제를 네, 연속해서 만나게 됩니다. 네, 선택정렬 알고리즘, 네, 여기서는 네, for loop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for loop 비재귀 버전이고요. 아래는 재귀 버전으로 선택 정렬을 구현하고 있습니다.